과집중이 맞는데? 공구상자 다 털었구나. 오씨, 다 맞췄나 보네. 화려하지 않게. 화려하지 않는데 딱 편안하게. 절대 나대지 말고 어그로 할 때. 자, 나대지 말고 천천히 손을 봅니다. 손을. 블라이트, 도라지. 자, 손을 보고 이거 안 쓰죠. 지르자. 쿨이 많이 길어가지고 이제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 건데. 분노 좀 뺄게요. 이거 비싼 반자지만 써야죠. 분노 예용. 다시 도세요. 나이스 캐리. 쿨이 길어. 키로 드렸지. 안 좋긴 하지. 아이고, 마음이 급하네. 좀 이 기분을 건드려 볼까? 스프린트로 그냥 잘만 지르면 될 것 같은데?
왜 킬러가 킬러를 괴롭히니? 선생님, 나도 킬러예요. 아이고, 도라지 온다, 도라지 온다, 도라지 온다. 나이스 캐리. 뭐지? 또 이상한 거 들었나? 뭔가 이상한데요? 잠깐만. 응? What? The... 아니, 어떻게 알았어? 아, 이 위치를 알았다고? 노콜이야? 이쪽으로 탈 수 있거든요. 약간 그런 게 있잖아. 무조건 나에게 이제 분노를 느껴가지고 얘는 무조건 죽여야겠다 이런 거. 그런 것 때문에 <laughs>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찾아야 되는 거지. 어? 정말 대단한걸. 큰일인데. 여기서 커버까지 깔끔하게 해버리면. 아이고야. 이런. 정말 슬프겠는걸. 하하하. 막상막하였어. 제가 보기에 막상막하였습니다. 킬러 입장에서 생각해봐. 영걸이다, 영걸. 아, 이거 안 터지네. 아, 이 정도면 안 터지는구나. Chasing 이어서 chasing이 안 되네. 환자 없네.
사냥의 눈물. 이 사람아. 하이. 에이. 칭찬 스티커 반납. 아이, 개, 진짜, 3만. 안 되는데. 어씨. 검성. 검성 데모. 아니, 얘는 뭐라 해야 되지? 바퀴 데모. 1, 2, 3을 못 세. 1, 2, 3을. 1, 2, 3. 아, 진짜. 아, 나에게 보이의 패기가 있어. 게임 이상해지는데요? 아, 괜찮아요. 데모고르곤한테 뭐 이렇게 당하면 되지 뭐. 남자의 패기가 얼마나 좋은 퍽인지를 보여주마. 보여는 줄게. 쓰지 마세요. 아! <laughs> 남자의 패기. 남자의 패기. 저 연기 왜 저래 저거 뭐야? 해보세요. 재밌습니다. 아, 보통 그냥 림월드 좋아하시죠? 그러면 재밌어요. 그럼 재밌어요.
아, 미친 캐릭터 진짜. 아, 또 저런 행동하는 거 보면 또 아닌데. 아씨, 그냥 우연인가? 우연인가? 아, 우연이었나? 아, 집행이네, 손재주. 어. 아, 됐어요. 와, 깨어난 자가 집행인 이런 거야? 그러면 말이 되지. 다 말이 되지. 아, 진짜 그걸. 깨, 깨, 깨. 아니네. 야, 이 퍽 집행인 이런 거 같은데. 아, 아니네. 아닌가? 아니네. 아, 씨, 뭐야. 또 이상한 폭이다, 이거. 어. 아. 백한블랑 상관없어요. 그 블라이트랑 상관없어요. 예측이 아니라 그냥 예측인가? 아, 씨, 이상한 폭일 것 같은데. 블라이트 0킬. 하... 아니, 백환 아니에요. 백환 아니에요. 백환 아니에요. 백환 아닙니다. Nice. Good. Carry.
아.